그동안 자기들이 징징이글 쓴 적 있다 하면
다 들어와. 제목 어그로. 죄송합니다. 감기약 먹고 잠시 몽롱해서 십 분 쉬다 타려고 끄적끄적. 열한 시 이십 분 시작. 중간 밥 먹고 약 먹고 쉬느라 한 시간 현재까지 대략 이십사만 원.
배민 전피 미션 이 점 사 받은 게 끝.
나머지 쿠팡 노미강으로 타기. 자랑하려는 아닙니다. 저보다 훨씬 더 타신 분들도 계실 테고. 이 글을 적은 게 제가 어제까진 골풀이었다가 요 며칠 독감 때문에 못 타서 블루가 됐거든요. 근데 제 상객엔 프렌즈 미션 오늘 빵빵하이 들어왔던데 그런 분들도 충분히 시급 이는 가져갈 수 있다 보거든요. 물론 오토바이 경력이나 씨씨에 따라는 다르겠지만요. 근데 최저 시급밖에 안 나왔다. 장거리 저세상만 보낸다. 뭐 그런 글 쓰시는 분들 많은데 솔직히 이해가 안 가서 적어봅니다. 아, 물론 전업분들에게만 거의 해당된다 봄. 제 생각, 징징들 문제. 콜 겁나 가를 타면서 콜 없다고 한다. 물론 아니겠지만 내가 쿠팡이라도 더러워서 콜 안 줌. 나는 이 동네에서만 탈 거야. 벗어나길 싫어. 그럼 그 시급에 만족해야 함. 풀 제외. 유배지라 안 가, 오 층이라 안 가, 아파트라 안 가. 콜 없으면 좀 있는 곳으로 돌아다녀야지. 번화가 중간에서 릴스 보면서 안 준다고 징징. 제가 누구를 뭐라 할 자격 있는 사람이 아니란 거 압니다. 근데 저희 소중한 시간 내서 배달하러 돈 벌러 나왔잖아요. 물론 콜이 없는 날이 있는 거고 안 좋은 콜 많이 주는 날도 있는 거 다 알죠. 하지만 방법은 찾으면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도 들어가면 업무에 관한 거 공부해서 일하듯이 배달도 조금만 머리 굴려보고 연구하면 모두 돈 벌 수 있다고 봅니다. 추가. 물론 오늘 같은 날 백후 미션을 타시면서 시급 일 급 저보다 높으신 분 많은데 제가 선택한 길은 미션에 의존할 시 시급은 높을지 모르지만 일 급을 올리기엔 한계가 있어서 쿠팡 리워드라는 걸 선택.
여태껏 배민 욕하고 쿠팡이라 한 이유는 혼자 배민 꿀콜 받고 싶어서였어요. 실제로 배민은 픽업비도 주잖아요. 쿠팡은 픽업비도 안 줘요. 그것뿐이겠어요. 기본료가 이천이백 원에다가 지금 이거 삼 점 삼 킬로미터 삼천구백팔십칠 원이에요. 근데 배민은 삼 점 삼 킬로미터 만 원 주고 그러던데요. 못해도 막 칠천, 팔천씩 줍니다. 쿠팡은 사 킬로미터 넘어야 아, 이게 사천 원이구나 해요. 이 정도면 제가 자수해서 광명 찾을만 하지 않나요? 쿠팡보다 배민이 모든 면에서 좋아요. 그동안 연막만 쳐서 요즘 형들이 쿠팡한테 속고 계신 것 같아서 반성하고 있습니다. 배민 좋습니다. 배민 욕하는 거 다 연막이에요.
배민 확실히 미션도 락 거는 거 맞네요. 경상 경북에서 배달하는데 쿠팡 배민이랑 번갈아 가면서 타는데 일월 삼십일일 날 배민 미션 들어오고 오늘까지 미션 아예 없다가 갑자기 내일 아침 미션을 주네요. 권역외 거절 하루에 세네 개 거절하고 다 타줬는데도 락이 정말 있긴 한가 보네요. 정털리네. 설날도 권역외 많이 빼줬는데.
배민지랄도 풍년 미션, 포인트 미션 백오십오 개짜리 대략 십이에서 십사 점 사 포인트 열한 개에서 열세 개인데 배민스토어랑 비마트 제외네요. 포인트 미션까지 장난질. 편의점 두 개 했는데 왜 포인트 안 올라가지 했는데 이 저녁에 짜증나네요.
배달 부업한 지 어언 팔 개월, 배민 쿠팡 합쳐서 이번 달에 구십에서 백 정도 번 것 같습니다. 본업이 쉬운 일인 만큼 급여가 세지는 않아서 부업으로 배달을 시작했는데요. 모닝 타고 배달해요. 최대한 연비 운전하면서 타고 있는데 리워드 달성은 따로 안 하는데 요즘 들어 미션을 많이 안 주는 것 같아요. 어제도 설 당일인데 세 건 오천 원 미션만 줬어요. 갓길에 차 대고 발로 뛰고 막 다니는데 다른 분들은 막 아홉 건에 이만 칠천 원 미션 받고 있는 거 보면 현타 와요. 일주일에 기름값 빼고 십오만 원만 한다는 마인드로 하고 있기는 한데 미션 잘 주는 게 잘하는 사람한테는 안 주나요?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칠천오백 원 미션을 다 열심히 해내니까 얘한테는 칠천오백이야 미션만 주겠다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에이아이 배차가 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그런 걸까요?
역시 잡민이 배신할 땐 쿠팡 I love 쿠팡. 삼만 오천 원 꿀꺽. 세 시간 움직이고 팔만 오천 원이면 나쁘지 않은 거겠죠. 상점 들어가니 배민기사들 줄지어 조대하고 어떤 음식점은 배민만 잔뜩 쌓여있고 그러게 베플 밀어주는 것도 적당히 했어야지. 쿠팡은 조대가 없거나 그리 길지 않아 좋네요. 단가가 좀 더 거지 같은 게 흠이지만.
결국 배민에 또 당했네. 평소 다섯 시 삼십 분 이전에 시작하는 배민 세 시간 미션은 비올 때 아니면 쳐다도 안 보는데 오늘은 쿠팡 미션이 금액이 너무 낮아서 설연휴 마지막이라 배달이 좀 있을 듯해서 켜놓고 있다가 다섯 시에 콜 하나 들어와서 시작, 다섯 시 십 분에 완료치고 그 후 여섯 시까지 콜 사, 이제는 미션 실패 거의 확정. 결국 오늘도 배민에 당했네요. 금액 적어도 쿠팡이나 할걸.
대전 라이더님들 꼭 읽어주세요. 저는 배달기사입니다. 뭐 저희 직업 욕하는 사람들 많으신 거 압니다. 요새 라이더들도 갑자기 많아지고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많다 보니 사건 사고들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상점 사장님들과의 마찰도 적잖이 많아지는 것 사실입니다. 작년부터 체감이 됐었던 게 삼 년 전에는 상점 들어가면 얼굴 기억해 주시고 친절하게 인사 건네주던 상점 사장님들 지금 보면 얼굴에 스트레스 보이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말수도 전보다 적어지시고 뭔가 딱딱해지는 모습 보면서 많이 속상했는데 어쩌겠습니까? 다 저희가 만든 환경인걸. 하지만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꾸준하게 배달 라이더한테만 갑질하는 업체가 아직도 있습니다. 일반대행 관리자 시절부터 쭉 기사들이 기피하는 업체라 어쩔 수 없이 거의 고정식으로 오더 수행하는 상점이었는데요. 갈마동 소재 피땡런 업체입니다. 들어가면 오른쪽에 테이블 있는 의자, 그리고 왼쪽엔 그냥 던져지듯 놓여있는 의자 두 개 이렇게 있는데요. 배민 오더로 배차되어 상점 도착을 하게 되었고 시간이 아무래도 오래 남았길래 아무 생각 없이 오른쪽 테이블 쪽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짜고짜 사장이 정확하게 앉지마, 앉지 마라고 하길래 네? 라고 되물으니 거기 앉지 마라고 해서 제가 아니 여기 앉지도 못해요? 되물으니 주방에서 뛰쳐나오더니 왜 불만 있어? 하면서 어깨 쪽 두 번 밀치다가 울대를 가격하더라고요. 아프진 않았지만 너무 충격이 심해 경찰에 신고하고 배민에도 제보하였으나 경찰은 너무 늦게 출동하였고 배민 측에서는 증거 영상이 없기 때문에 다른 조치는 할 수 없고 그냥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 정도밖에 못한다 이런 입장입니다. 현 상황은 형사 쪽으로 인계되어 합의 필요 없다, 처벌 원한다 라고 얘기했는데 피땡만 사장은 씨씨티비 없고 폭행 사실 자체를 부인하는 상태라고 합니다. 본사에 항의하려고 했더니 어이없게 거기가 본사더라고요. 저는 저런 집이 당당하게 장사하는 꼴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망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 뿐입니다. 저 말고 다른 라이더님들도 그냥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놈의 악순환. 배민으로 돈 벌고 비마트 시키고 배민 배달 시키고 쿠팡으로 돈 벌고 쿠팡 플래시 로켓 배송시키고 돈 버는 거 맞아? 번 거 다시 뜯어가는 기분임.
배달이 돈 잘 번다고 소문난 이유. 방금 유튜브 보는데 출연자 배민 뛰는데 하루에 이십만 이십오만 번다고 함. 비 오는 날은 두 배 번다고 함. 수입 내역 좀 보여주라고 하니까 쭈빗하면서 보여주는 게 일주일 정산 내역이 최고가 이십오만 원임. 배달일이 무시당하는 경향이 있는데 돈이라도 잘 번다고 보여주고 싶은 심리인가?